Hi! 어뿌뿌뿌뿌. Bye. 계속하기. 왜 갑자기 난이도 설정이 다시 뜨는 거야? 아, <laughs> 새로운 도시예요? 계속하기. 따다다단. 엘버커키 지금 새로운 데로 온 것 같습니다. 뭐 많아졌는데? 경찰차가 4개로 늘어났는걸? 아, 2,000원이야! 아, 뭐야? 야, 아까 했던 거는 그러면 이게 연동이 안 돼요? 그대로? 약간 조금 빠른 대신에 좀 약한 건가? 아니야, 속도가 이거 훨씬 더 빠른데? 운전 능력이 딸리나 보구만. 얘는 뭔 차지? 경찰 밴. 많은 범죄자를 이송할 수 있다. 소방차도 이거 생긴 게 다른데? 이거는 전문 소방 장비가 있고, 이거는 그냥 그 사고 같은 거 났을 때 수습하는 뭐 고양이 <laughs> 그런 거 아닐까 이게? 직원이 더 있나? 엄청 많잖아. 하나 더 해. 새로운 도시 들어가니까 내 돈 그냥 깨끗하게 다 털어가 버리네 다시. 이걸 아끼고 그럴 필요가 없네. 그냥 팍팍 써야겠네. 장비 소총이 추가가 됐다고? <laughs> 기술 상자도 있네 이제는. 장애물 기타 기술적 문제를 제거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총 더 못 들지? 쌍권총? 어? 이게 되네? 잠깐만. 좋았어. 임무 시작. <laughs> 아니 그게 돈이 없습니다. 아, 세금을 더 걷어야 되는데. 아, 기다려봐. 맵 좀 볼게요. 정지해놓고. 와, 뭐야. 아까랑 비교했을 때 갑자기 팍 넓어졌어 이게. 아, 그래요? 아, 누르기 전부터 그게 돼요? 됐어. 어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약간 퍼트려 놓읍시다. 오토바이를 여기다가 놓자. 그니까 좋은 차는 좀 가만 놔뒀다가. 아, 바쁘다, 바빠, 바빠.
911, what's your emergency?
왜 무슨 일이야? 뭐, 어디, 누구시죠?
Sir, what's happening there?
무슨 일이죠? 예. 예, 어디시죠, 일단?
What's the address you're calling from?
일단 보내고 있겠습니다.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내고 있겠습니다. 어디에요? 무슨 일이 발생하셨어요?
What happened to your daughter, sir?
했어요. 뭐 쓰러지거나 그랬니? 아니 근데 나 구급차가 없는, 아, 죽었어요? 아, 누구 뭐 보내야 돼 이러면? 아, 잠깐만, 죽었어요?
Can you tell me what she did, sir?
아, 뭐야? 아니! 헐. 그래, 맥백을 확인해보라고 해봐야겠구만. 약물, 약물! 야, 이러면 근데 이거 하얀 차가 없는데, 나 지금 이제? 경찰 보내야 한다고?
Okay, sir, we're gonna get ambulance on the way.
일단 경찰을 보내고 있자. 경찰 보내는 거야, 이거?
Have you checked her pulse?
어. 구급차 보내야 된다고? 아, 뭘 보내야 돼? 얘를 지금 빨리 같이 보내자. 한 자리 더 비잖아, 이거, 맞지?
Is her body completely cold?
한 자리 비는 거지, 이거. 아니야, 구급차 없어!
Oh my god.
I'll send a patrol there. Please stay where you are and try not to move or touch anything.
네, 더 이상 선택지가 뜨지 않는 것 같아요. 얘 지금 돌아오고 있는 거야? 아, 한 명 실었어. 아, 멀긴 하지만 다시 이쪽으로 줘줄래요? 그러게. 다음 맵으로 방금 넘어왔는데 갑자기 뭐가 막 미어 터지네, 이거. 방금 전이 순한 맛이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어? 대형 기술이야? 잠깐만. 얘 뭐야? 뭐가 대형이야? 어떤 친구가 대형이야? 장비차야? 아니면 사다리 있는 차야? 이거 뭐야? 아, 과속 이거 오토바이 보내도 되겠다. 장비차를 일로 보내고 얘를 저 위로 다시 보내야겠다. 네, 구급차 보냈어요. 근데 너무 멀어. 저 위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얘가 올 필요가 있나? 얘는 그냥 일로 가고, 얘가 뭐야, 너 왜 아무것도 안 싣고 있냐? 뭐 있는 줄 알고 재보낸 건데. 됐다. 됐어. 그 다음에 뭐야, 누가 심장마비야? 어디? 누가 심장마비였어? 아, 이거 어디 있었어? 아유, 보이는 게 없는데 근데? 아, 심장마비. 아, 명성 그거 뭐야. 죽었네. <laughs> 죽었잖아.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용의자 4명이야? 마약까지 써? 가정 내 다툼? 아, 순찰 중인 차야. 아, 이거 보내면 되겠는데. 좋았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가정불화 피가. 아니 잠깐만. 불 났다, 불 났다. 너 지금 노는 차지? 노는 차지. 기술 지원. 이게 그 대형 기술 지원. 요거 사다리 없는 차를 보내야 하는 거고. 멀다 멀어. 의료팀도 도착했으니까 죽진 않을 것이요. 아! 아!
911, what's your emergency?
My car was stolen!
내 차를 도둑 맞았어요. 어디서 당하셨죠?
And where did this happen?
In the middle of the street! While I was standing at a red light, he just dragged me out of my car and drove away!
주소는요?
What's the address of where this happened, sir?
아, 뭐가 또 터졌다.
It happened at...
몇 명이었죠?
So how many suspects did you see?
There were two of them.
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죠?
Okay, I'm going to need your license plate. Can you give that to me, please?
It's
그러니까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아, 저 있네.
What color is your car?
purple.
큰 차, 큰 차.
What type of car is it?
Muscle car. Expensive one.
엄청 비싼 차예요.
We're notifying the officers in the area now. They'll see if they can find your car.
Thank you. Goodbye.
아, 이거 총격전에 냄새가 납니다. 큰 차 보내야겠다. 여긴 또 뭐야? 운전자가 도로 밖으로 벗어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부상자, 대형 기술. 야, 대형 기술 끝났니, 여기? 그럼 여기 얘가 가고, 의료차 지금 남는 애가요. 출동 중, 아, 안 남는데요. <laughs> 대기. 의료차가 전체적으로 좀 부족한 것 같아. 잠깐만요. 하나 비었다, 하나 비었다. 방금 부상자를 이송하고 자리가 났습니다. 강제 이동이었는데도 그냥 출동이라고 적히는구만. 멀다. 아, 또 저기야. 기다려봐. 자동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원인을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오토바이 남는 거 아니냐? 가자, 고 오토바이 고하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뭐야, 지원이 필요하다고. 아, 뭐야, 너 순찰 아니니? 아무리 봐도 순찰 같은데? 지원이 꼭 필요합니까? 내가 이길 것 같은데요. 여기 지금 의료 차량 보내달라 그러는 거야? 후다닥 해, 애들은 후다닥 해. 아, 이제 뭐야 이거? <laughs> 아이씨. 안 되겠다, 야. 아, 의료 차량만 보내고 저거는 딴 애가 잡으러 가야지 또. 아, 지구야. <laughs> 막 터진다.
911, what's your emergency?
뭐가 막 터져.
아, 이건 또 어디야? 이건 또 어디야? 아, 나 뭐 그게 없는데 지금. 아무것도 지금 보낼 게 없는데. 어디시죠?
Where are you calling from?
아이, 코앞이네. 의료차랑 지금 여기 보내고 있는데 얘가 일로 가자. 아, 숨은 쉬고 있나요?
Is he breathing?
냄새가 나요. 아유, 취한 사람인 거 아니야 이거? 상처가 있나요?
Does he have any visible injuries?
뇌졸중 뭐 이런 건가? 취해 있나요?
Is it possible he's drunk?
아우. <laughs>
I'll send someone right away.
꼭 보내야 되나? 아, 꼭 보내야 되나요? 일단 대기를. 아, 뭐 터졌다. 아, 신나게 터지는구만. 출동 중 총격전 추적 현장. 여기는 지금 이거 살아있는 거 맞아 너네? 피는 흘리고 있지만 적어도 죽진 않거든요. 얘를 주워다가 일로 가가지고 지원을 좀 해줍시다. 범인이 죽는다고? 죽여! 술 취한 사람이 뭐가 급해 이게. 맞아. 우리 애들이 죽는데 우리 애들이. 아, 뭐 한다고? 간질? 아, 여기 또 어디야? 구급차! 아, 여기 지금 한 차리 비잖아 이거. 얘가 와가지고 이거 싣고 바로 옆에 병원에다 갖다 놓으면, 야, 니가 직접 걸어가. <laughs> 근처에 있는 사람한테 옮겨달라 그래. 코앞이구만 이거. 근처에 있는 사람이 옮기다가 못 뼈나가요? 아, 진짜? 아, 소방차가 여유가 있고 다른 애들은 진짜 바빠 죽겠구만 아주. 나는 안 해야지. <laughs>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맞아 이거? 의료 치료해주네. 이제 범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얘랑 얘도 죽을 것 같은데. 아씨. <laughs> 선생님 여기 쉬고 계신 분 계시네 여기. 얘가 지금 해결이 된 것 같으니까 일로 오자. 약간 여유가 생겼다. 이거 언제 잡냐 이거 어떻게 잡아요? <laughs> 이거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린데요. <laughs> 뭔 일이야?
911, what's your emergency?
Yeah, hello. I don't really know how to say it, but
Yes.
I think my husband's a cook.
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
I'm sorry, what do you mean, ma'am?
I mean, I think he makes drugs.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Ah, all right. Why do you think so?
Well, I found weird containers filled with some stuff in our cellar, and they stink pretty bad. I have no idea what it is. My husband's a chemist, but why would he need that?
Can you check what's inside the vessels, ma'am?
지하실 확인.
The kind of smells you're getting off of the containers?
Yeah, sure. Oh, <coughs> oh, it smells funny. Damn.
이게 뭔 일이야? 4명짜리 절로 보내야겠다.
I need you to send someone here, now.
What's your address, ma'am?
여기 아니야, 여기?
Hold on there, ma'am. I'll send an officer and an ambulance to you.
아니, 뭐야, 저기 어디야?
Ooh, just be quick.
여기 아니었어? 아, 이거 취한 애였잖아. 이런 애가 있었지. 구급차 보내달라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아, 완전 까먹고 있었는데. 아, 저게 또 뭐야. 얘가 지금 노는 애 같은데 얘랑 여기 왜 3명이나 달라붙어 있냐, 근데? 얘를 쪼기다가 빼야지. 여기 오토바이 하나 남았는데? 저긴 누가 데리고 오지? 누군가 데리고 올 거야.
야, 이게 더 급한 것 같은데요. 얘를 싣고 그 다음에 얘를 싣고 돌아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얘가 여기 들렸다가 이거 찍고, 뭐야, 총격전 뭐야 여기. 아, 뭔 일이야 이게 또. 아, 일로 가세요, 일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끝나기 직전이야. 조금만 더 버텨봐. <laughs> 곧 끝날 것 같아, 이 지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어디야 이거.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것도. 아, 괜찮아. 야, 하루가 끝나가. 좀만 더 버티면 이 하루 끝날 것 같아 이제. 네. 아, 이건 또 뭐야. <laughs> 뼈가 여기서 부러지고 저기서 부러지네. 너 지금 괜찮은 애 아니니? 뭐 시간 내로 못 갈 것 같긴 하지만. 여기 근데 의학이랑 같이 가. 야, 한 명 죽었어. 어디 갔냐? 아니, 여기 있다. 얘 왜 저기 있어요? 지금 악당의 편에 선 거야 설마. <laughs> 변절자. 다 잡았는데? 치료받느라고. 지금 구급차에 탔네. 아, 아니야, 구급차에 탔어. 아, 죽은 줄. 저도 죽은 줄. 어이구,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는구만. 아, 다 끝나가는데.
911, what's your emergency?
더 사야겠구만, 더 사야겠구만.
There's a fire here.
불났어요! 어디시죠?
Where are you, sir?
In front of,
So what's on fire?
우리 시간이 어차피 끝나가는데.
I guess it's a living room.
I need you to be more specific, sir.
좋은 거 보내줘, 좋은 거.
Is the room in a house or an apartment?
It's situated in an apartment building.
아파트 건물이에요. 건물 안에 있으세요, 설마?
You're not inside, are you?
No, I saw the fire through a window.
아, 예. 얼마나, 안에 누가 있나요?
Do you know if there's anyone inside?
Well, I'm not sure, but I don't see or hear anyone.
그럼 구급차랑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얼마나 크죠?
All right, so how big is the fire?
Pretty big. The flames are shooting up 10, maybe 15 feet.
좋은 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 아, 근데 사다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런 거? 같이 가? 할 일이 없구만? 다른 곳으로 번지고 있나요?
Is the fire spreading anywhere?
Yes.
집이신가요, 혹시?
Is it your place?
No, I was just passing by.
아, 소방관 출동.
The fire department is on the way.
Okay.
되게 상큼하게 전화를 받으시네. 오케이. 근데 시간 끝났어, 이거. 내가 이것저것 다 해결 안 해도 바로 넘어가지는 거 아니야? 왜 안 끝나? 다음 맵 빨리 넘어가줘. 여기 지금 난장판이야. <laughs> 지금 꽉 차가지고 얘를 못 데리고 가는 거구나. 여기도 지금 지원 필요한데? 부러진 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가까운 애가 얘밖에 없네. 너는 야, 올 때 이거 아니 여기 같이 가야지. 여기 가야지. 바쁘다. 아, 이거 하루 언제 끝나? 이거 너무 난장판이야. 아, 다음 맵으로 넘어가게 해줘. 너무 빡세요. 뼈 부러진 거. 아, 저거 지금 어떻게 안 돼? 기다려봐. 사라졌다. 아이, 명성 이러면. 야, 근데 뼈 부러진 거면 네가 알아서 병원으로 가라. 아, 여기 있다. 아, 빨리 가자, 일로. 그리고 병원 차량이 얘거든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래도 저 술 취한 사람 주워와야지요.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저거든요. 아이, 빨리 가세요, 이거. <laughs> 아, 마침 또 오는 길에 있으시네, 이게. 왜 할 수 없다 그러지? 뭐야, 사라졌어! 자동차 접촉사고. 얘가 일로 가고. 신고자 해결됨. 주취자. 지금 얘 주워오고 있는 도중. 아니야, 안 주워오는데? 왜 안 주워와? 경찰차 보내야 돼? 왜 안 주워오지? 이게 뭘 보내야 되는지 알 수가 없네. 저것만 해결하면, 요것만 끝나면, 저것만 끝나면 이 맵에서 드디어 탈출할 수 있어. 그지 같은 맵 같은 이거. 경찰차 도착했습니다. 아, 잡아간다. 아, 피 흘리고 있으신 분인데, 이분도.
아, 심장마비 한 명 시간 초과됐어. 해결함 0포인트 뭐냐? 아, 파티 이런 건 안 가도 되네. <laughs> 아, 대신에 돈을 주네. 놓침. 아, 이게 하나 놓쳤네. 시간 초과. 아이씨, <laughs> 엄청 많이 깎였잖아. 공공장소 음주. 야, 이것도 소음공해 같은 거는 급하면 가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 그죠? 3만원 들어왔는데? 돈 많다. 해결했는데 마이너스 2가 있다고요? 어, 그러네. 왜 이게 마이너스가 됐지? 컨테이너 확인하라 그래가지고 중독돼서? 지하실 확인.
Can you...
얘네들 피 흘리는 거는 알아서 치료가 되나? 근무자 명단에서 빠진다고요? 뜨뜨뜨뜬. 어, 그러네. 사람 다 어디 갔냐? 아유, 어쩔 수 없지 뭐. 좀 더 데리고 옵시다. 차를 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3만원 있는데요? 5만원이라고? 아, 차 너무 비싼데? 전투 걸리면 얘네들 보낼라 그랬는데 어떤 상황에서 총격전이 일어날지 몰라 이게. 마약이랑 도난 사고요? 아, 116. 얘가 제일 느리고 얘네 두 개가 되게 빨라. 오토바이는 뭐 있으나 마나 한 것 같은데 그냥? 운전하는 애들이 좀 구려서 그런가? 애들을 좀 바꿔볼까? 얘를 이쪽으로 좀 바꾼다면? 야, 한 명만 바꿨는데 209로 늘어난다고? 어, 괜찮은데? 오토바이는 여러 대 두고 잡다한 돈벌이로 하는 거 어떨까요? 한 대당 한 명으로. 봤을 때 잡다한 돈벌이가 뭐가 있어? 해결해봐야 아무 영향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용의자에게 벌금 부과. 이거 내가 잡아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 이런 건 이송을 안 해? 됐다. 예, 탈탈 털었습니다. 가볼까요, 이제? 아, 오토바이에다 구급상자 준 다음에 심장마비 그런 거 걸렸을 때, 그런 방법이? 임무 시작 누르기 전에 이제 흙 뿌릴 수 있다 그랬잖아요. 대충 되지 않았을까 이러면? 됐어, 가자. 좋았어. 아, 오늘도 또 평화로운 지구구만. 평화 같은 소리 하네. 개빡신 지구구만, 진짜. 아, 사람들이 갇혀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 화재. 이거 대형이면 큰 거 보내야 되나? 사다리 있는 차 보내는 게 맞는 것 같다. 가십시다. 이동속도 더럽게 느리구만. <laughs> 대형 교통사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재 같은 거 치우고 막 그런 거 필요할 때. 이게 약쟁이 이런 게 총격전이 일어날 킹능성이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도 한 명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겠지? 녀석들. 잡어! 오.
911, what's your emergency?
Hi, I'd like to report two arguing men.
Hi!
They're shouting and pulling each other's clothes.
어.
I'm worried they will start fighting any moment.
아까 이런 거 그냥 갔다가 총격전 일어났잖아. 어디죠, 일단?
Okay, where are you calling from?
It's the car wash at...
뿌뿌뿌뿌. 무기가 있나요?
Can you tell if they have any weapons?
가자, 가자.
I don't know. Hurry, it's getting violent.
점점 폭력적으로 변하고 있어요. 아는 사람이 혹시 있나요?
Do you know either of these men?
물어볼 필요가 있나, 근데 이런 걸?
No, I have no idea who they are. Haven't seen them here before. He scared all of my customers off.
Have you tried to calm them down?
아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Guys, calm down, or else the police will come. Are you there, sir?
어?
I think they don't want to meet any policemen.
도망간다고? 이거 되게 총격전 냄새 나는데?
They're running to a car.
Can you tell the make and model of the car?
A black SUV. They're driving away.
응. 번호판을 봤나요?
Were you able to get a license plate number?
Not really. I don't see well.
쟤네들이 좀 돈 되는 애들인 것 같은데요. 아, 뭐야. 그 메이커 뭐 인상착의는요?
Can you tell me what the men look like? Are they white, black, Hispanic?
얘가 움직이는데, 이거?
Both are white and tall, wearing dark clothes.
그냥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움직이는데, 이거?
Do you know the make or model of the SUV they left in?
모델 이런 거 알고 있나요?
No, sorry.
일단 알겠습니다.
I understand. I'll have officers keep a lookout for you.
일단 알겠다고 해.
Okay, bye.
아, 일단 알겠다고 해. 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명성 팍팍 깎일 것 같습니다. 화재는 저거 지금 진압하고 있는 도중인 거 맞지? 불 끄고 있는 도중이고요. 엄청 오래 걸리잖아? 빨간 차가 자주 안 나오는 게 이유가 있었네. 불 한번 나면은 아니, 이것도 소방 지원인데 얘 너무 머니까 그냥 큰 거 보내겠습니다. 아, 또 어디죠? 개가 사람을 물었다고? 그러면 작은 거 얘랑 얘랑 이렇게 보내도 되는 거 아닌가? 얘네는 여기 왜 있지? 아, 기술 지원. 아, 나 진짜 잠깐만. 아, 고양이야. 나 진짜 이거. 아니, 거의 다 도착. 아이, 참나 진짜. 어디 갔어 그거 아까 큰 거 하나 이거. 얘를 이쪽에다 보내야지. 야, 홀라당 다 타겠다. 내가 도착했을 때 되면. 이번에는 갑자기 빨간색이 필요하네. 아, 대형 기술이 아니면 그냥 가도 돼요? 대형이 아니면 그냥 기술 지원이면 가까이 있는 애 보내면 되지. 어. 야, 너 어디가? 야, 니 어디가 왜 멀리 가 이거. 임무 수행 끝났습니다. 캬, 명성 15 많이 올랐다.
911, what's your emergency?
Help! My kitchen is on fire!
에이, 어디야?
Where are you calling from?
여기? 아, 그 어디서 보냈나요?
What's on fire?
The counter!
선생님 지금 집안에 계세요?
I accidentally threw a cloth on the burner, and the fire spreads quickly!
얘 지금 마침 딱 쉬고 있는데 아싸. 아, 물을 뿌려보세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젖은 수건으로 덮어보세요.
Okay, I want you to cover the fire with a damp towel.
나 이거 배웠어 아까 응급처치.
It didn't help. What should I do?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소화기 없어요?
Okay, do you have a fire extinguisher?
Yeah.
Okay, use it to put out the fire.
써.
Okay, wait.
얘 왜 이다요? 침착해졌다 갑자기 저분. 뭐가 또 떴네 여기. 이건 뭐하는 곳이야? 뭐야? <laughs> 아, 오케이. 아, 문제가 해결이 되었군요. 예. 아, you welcome.
No problem, just doing my job.
Bye.
Bye. 해결됐는데 이거 왜 떠 있는 거지? 무시해? 아, 무시하니까 명성 올랐다. 얘네요. 어? 왜 한 명밖에 없어? 죽었니? 대형 화재. 바로 위에 있는 이 사다리 친구가 일로 가고, 얘가 지금 오고 있으니까 얘를 불러야겠다. 무장을 했을 수도 있다고. 야, 지금이다. 4명짜리가 갈 때다 이거. 내가 지금 누구한테 가라고 시킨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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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 전화 좀 기다려보십시오. 나 지금 뭐 어떻게 시키고 있는 거야? 이건 또 어디야? 기술 지원. 야, 가만히 있어봐요. 전화 끊어졌어. 아니, 이게, 아, 받으려고 했는데 그게 말이죠. 아, 한 명 그냥 보내버렸네. 아, 뭐야. 너 또 그거 실패했니? 얘가 너무 느려가지고 사건 현장에 도착하면 이미 없어져 있어. 명성 또 깎였다고. 겁나 오래 걸리네.
911, what's your emergency?
어디시죠?
Where did this happen?
강도면 오토바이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주위에 오토바이밖에 없는데요. 일단 오토바이 보내놓으면 죽겠지? 언제죠?
How long ago did this happen?
빠빠빠빠빠빠. 범인이 아직 근처에 있나요?
Are your attackers still in the area?
Do you have any injuries?
아, 맞았다고?
Where were you hit?
아, 아니, 구급차, 아니, 구급차, 아우, 야, 멀다.
Okay, I want you to just stay there and wait until the ambulance arrives. Did they have any weapons? All right, sir, we'll take care of it.
야구방망이랑 칼, 아야, 무장까지?
Just wait for emergency services to arrive.
그럼 얘가 가야지. 얘가 일로 가고. 경찰차가 여기 왜 다 모여있죠? 아, 이거 잠깐만. 의료차가, 아, 여기 하나 남는데.
What are the orders? I copy.
아, 야, 가야지.
Going there.
어떡하겠어. 가야지, 가야지. 심장마비야. 야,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디, 어디? 아, 바로 앞에!
What are heading over there?
야, 저거 여기도 심장마비네. 저기 심장마비는 어떡하지? 얘가 내려놓으면, 내려놨지? 얼른 보내고.
Got injured.
아니, 선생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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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앞에, 코앞에.
What are the on my way? What are the orders? I copy.
야, 뭐야, 뭐야, 뭔데?
Going there.
보행자 사고? 죽었다! 아, 여기 있던 심장마비 죽었어. 얘가 지금 멀뚱멀뚱 서있잖아, 이거. 아, 또 불났네요. 바로 앞에 있네, 근데 마침. 너무 다행이고요.
Report heading over there.
대형 화재라고?
Waiting for instructions.
얘 사다리차 맞지, 이거? 아, 맞아, 맞아.
911, what's your emergency?
아, 너무 멀어.
Send people here, now! And
불타는 소리 같은데, 이거?
Okay, sir, what happened?
a plane has crashed into a house.
비행기 추락이요. 잉? 화재가 났나요?
Is anything on fire?
There's some smoke coming out of the rooftop, but I can't see the plane.
혹시 모르니까 일단 보내봐봐. 얘도 보내봐봐. 뭘 보내야 되는데? 집안에 누군가 있나요?
Can you tell if there's anyone inside the house?
하얀 차 보내야 되나?
No. A woman ran outside.
다 보내봐. 몰라, 몰라, 모르겠어.
She said she was alone and she's not injured. But I can tell she's in shock.
뭘 보내야 되는지 모르겠다. 다 보내봐.
What type of plane, a large one or a small one?
근처에 있는 거.
A small one. Two-seater, I guess.
응.
Is there anyone else there who's injured?
I think whoever was in the plane is dead, but I'm not sure.
아, 장비 차량이요.
I can't see them.
응급 서비스 팀이 출동 중입니다.
Okay, emergency services are on the way.
곧 도착할 거예요.
They should be there soon.
Hurry!
흰 차만 가면 되나? 불나는 소리도 들리잖아. 아니야, 저거 너무 멀다. 얘는 일단 거기에 있고. 얘 또 뭐야? 대형 화재야. 아, 대형 화재야, 하필이면. 아이, 지금 얘가 여기 있는데. 여기 해결됐니? 아, 얘가 가긴 가야지, 그래도? 아, 확인했다. 해결이 된다고 나오는데? 신고자 해결됨. 그 다음에 피 흘리는 사람 있고. 아, 죽은 사람이 있네. 경찰도 필요하네. 다 필요하네. 파란 차가 별로 쓸모가 없었다. 아, 빨간 차가 너무 정신이 없고. 아, 너네도 대형화재 같이 와줄래, 일로? 아, 요것만 끄면 된다, 요것만. 아, 죽어요. <laughs> 아, 이분 지금 안 그래도 혼자 지금 고군분투 하시는 분 깜빡깜빡 하잖아요. 지금 체력이 62밖에 안 남았다고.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죽는 거 아니냐. 얘들아, 빨리 와. 어! 야, 탄다! 불탄다! 아, 지금 사람이 불타고 있어요. 여기 사람 불타고 있어요. 야, 다 와. 아, 힐러 또 와. 너도 와, 너도 빨리 와. 아, 너도 와, 너도 와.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지금 사건이. 다 와, 다 와.
Injured on board.
아, 구했다. 구했습니다.
다행히 구했습니다. 좋아요. 언제 끝나 이게. 와, 대형화재라 그러더니 더럽게 오래 걸리는구나. 실러도 다 와있고. 됐다, 끝났다. 아, 이게 무반응이 아니고 이게 내가 잘못 눌러가지고 이게 전화를 받지를 못했다고. 고양이 한참 걸렸는데 이거 뭐야? 돈도 안 주네 이거는. 고양이 가지 말자. 뭐야 이거. 날치기 시간 초과. 이건 쫓아갔는데 너무 제 차가 느렸어요. 심장마비는 지나치게 멀었고 이거는 비행기 추락사고. 되게 좀 특이한 게 왔는데 어떻게 성공이 됐다. 보행자 사고. 아, 2,000원. 아, 달달해. 아, 이건 점수까지 주고 달달하구만. 승급도 하시네. 대박. 얘 별 달았는데? 뒤로. 다음 도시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